어, 제가 한 편지만 읽고 마치도록 할게요. 어, 영적 세계를 아시겠죠, 그죠? 음. 이사야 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이사야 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남은 자들, 하나님의 남은 자들이 분명히 있다 이랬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육체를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영을 따라 사는 사람이고, 어둠을 향해서 가는 사람이 아니라 빛을 따라 사는 사람이고, 우리는 거짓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진리로 사는 사람들이다. 욕심을 따라 이 땅에 욕심을 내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하늘의 욕심을 가진 사람들이다. 영적인 세계, 정지된 하나님의 그 존재, 그 시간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다. 이 땅의 시간을, 적어도 나의 시간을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을 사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구분한다 그랬습니다. 남은 자들. 이 남은 자들이 되셔야 주님 나라에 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것을 누차 얘기하고 어느 날 이렇게 마지막이 이대로 점점점 돼서 마지막이 여러분에게 닥쳐오면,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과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의 구분이 반드시 생겨날 것입니다. 어떤 사람으로 하나님이 구분하겠어요? 교회를 사랑하느냐, 교회를 사랑하지 않느냐는 것으로 구분할 것입니다. 이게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가르침이거든요. 성령은 교회를 세우려고 한 거예요. 교회를. 근데 제가 목사니까 여러분에게 얘기하니까요, 그냥 목사님이 그냥 얘기하는 게 이다 그런다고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목사로서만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성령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교회를 세우신 분입니다. 그 성령님은 하나님이셔요. 그래서 교회를 사랑하지 않으면 성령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교회를 우리가 사랑함으로써 성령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의 남은 자들이 되셔야 되고, 마지막 때 되면 하나님의 추수할 때 껍질을 불어버리고 알맹이를 거두어 드릴 것입니다. 그런 알곡 신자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적 신앙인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의 시간 안에서 살아가는 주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군복 입고 이렇게 온 우리 학생이 있어요. 참, 아, 몇 달 만에 이제 훈련 끝나고 이제 왔는데, 해병대 훈련했는데, 남자 여자 다 합해서 팔 등 했답니다. 이백 몇 명이 들어갔는데 중간에 너무 힘들다고 중간중간 다 탈락이 된대요. 집에 돌아간대요. 그냥 너무 힘드니까. 해병대 이 훈련이 힘든가 봐요. 그러니까 돌아가는데 얘도 중간중간에 어떨 때는 막 마음이 너무 힘들어서 하, 막 참기 힘들 정도로 막 이렇게 고통을 준대요. 어, 가라고 그러는가 봐요. 가라고. 막 걸러내라고 그러는가 봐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남은 사람이 백여덟 명인가가 남았대요. 백여덟 명. 남자들이 막 엄청 가가지고 백여덟 명 정도 남았는데 그 중에서 전체에서 팔 등하고 여자들 중에서는 일 등 한 거예요. 아, 놀랍더라고요. 이게 진짜. <laughs> 보통 애가 아니에요. 이거, 이거 진짜 엄청 열심히 한 거예요. 잘, 그래서 참 다행이다. 제가 늘 이렇게, 음, 기도하고 있거든요. 군에 간 사람들은 안전하게 하여튼 건강하게 제대할 때까지 있는 게 그렇게 중요하니까 늘 기도합니다. 하루도 안 빼놓고 이렇게 기도하고 그랬는데 오늘 와서, 근데 기도해서 이제 기도로 교통하고 있으니까 이, 이 아이가 늘 이렇게 어떨 땐 전화도 오고 이러거든요. 이제 거기서 일과 시간 끝나고 저녁 때 잠깐 잠깐 전화하고 싶을 때 전화하게 될 때 이게 줄 서서 전화하는가 봐요. 근데 그때 이제 전화가 오고 그랬더라고. 그래서 전화 와서 전화 받고 이렇게 하면, 그래 너 건강하고 안전하면 된 거야. 늘 기도하고 있겠다. 이제 이렇게 짧게 짧게 얘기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하고 이제 있다가 얘도 하, 목사님 교회 가고 싶어요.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가 그렇게 여기 와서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훈련하다 보니까 교회 생각밖에 안 나요. 뭐 이렇게. 그래서 내가 아 그래 고맙다 감사하다, 응? 아, 그런 얘기를 이렇게 서로 했거든요. 제가 훈련 들어갈 때 편지를 쓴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찾아가지고 오늘 그때 편지를 쓴 거 있어서 여러분한테 한번 읽어드리려고 내가 우리 그, 그 학생에게 편지를 써서 요거를 이제 가지고 있었는데, 어, 오늘 한번 읽어드릴게요. 편지를. 우리 기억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들어가는 날 편지를 쓴 게 있어요. 어, 사랑하는 이제 그 딸처럼 여겨요. 사랑하는 딸아. 여자로서 해병대의 장교로 지원하여 오늘 입대하는 날이구나. 부대에 거의 도착했을 수도 있겠다. 가면서 전화를 했었으니까. 조심하고 건강해야 한다. 늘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 그래서 그런지 너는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는데도 여기 남아 있었다. 어떤 사람들은 뭔 일이 없었는데도 쉽게 들락달락 하는데 말이다. <laughs> 계속 남아있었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는 거다. 간이나 보는 사람들은 언제나라도 떠날 준비를 한다. 그러나 뭔 일이 있어도 가족은 떠나지 않는 법. 하나님의 가족들은 서로가 의지하며 남는다. 철저하게 남은 자 사상으로 모여든다. 그걸 교회라고 한다. 그래, 넌 남은 자가 되었구나. 나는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의 가족들을 챙기라고 부름받은 목사이다. 그래서 유난히 교회에서 기숙사 생활하는 학생들과 남은 성도들을 더 챙기고 예전에는 있었지만 지금은 없는 자들을 불쌍히 여긴다. 너는 다행히 남은 자가 되었다. 사모님도 얘기했듯이 우리 교회는 우리가 서로 가족처럼 살려고 하지 않으려고 했다면 교회를 개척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런데 나라가 힘들고 교회가 힘들어질 때는 이런 진짜 교회가 살아남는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더 잘한다. 이런 때 빛이 나고 서로 끈끈한 사랑이 생기는 법이다. 너도 그 일원이 돼서 기쁘다. 네가 혼자라고 느낄 때 언니와 함께한 것은 잘한 일이다. 교회에서 가족이 되는 길은 목사님과 가족들과 친한 것이 일순위이기 때문이다. 너를 위해 기도하겠다. 너도 기도하면서 살고 버텨라. 샬롬. 그래, 파이팅하자. 너도 결핍이 많은 사람이라 이를 악물고 잘 해낼 거다. 이 세상은 결핍 있는 사람들이 지배하는 사회 구조로 되어 있다. 악한 결핍자가 예수님을 만나 선한 결핍자가 되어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다. 할 수 있다. 해낸다. 파이팅하자. 그러나 건강하고 안전한 게 우선이다. 이렇게 편지를 제가 써서 오늘 찾아보니까 그게 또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같이 읽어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과 교회를 끊임없이 영 안에서 사랑하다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를 깊이 우리 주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우리 교회를 건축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또 사람들을 모이게 하시고 또 교회를 사랑하게 함으로써 주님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우리 교회를 빛의 교회로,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때 한 사람도 하나님 주님을 외면하는 사람 없도록 주님 안에 믿음을 굳게 갖게 도와주시고 능력 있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